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명줄이라는 표현을 써봅니다. 명줄이 뭡니까? 타고난 말 그대로 명줄이에요. 운명. 투병 죽던가 사고로 죽던가 뭔 짓거리를 해다 죽던가 명줄입니다. 명줄. 거기까지만 내 몸뚱이 써먹다가 올라가라는 그런 뜻에서 아마 여섯 번째 그 누군가가 명줄이란 이런 인간들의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아마 지어놓고 올라가시지 않나. 정말 명줄은 제가 보기에 자꾸 타는 거, 태어난 것 같아요. 얼마만큼 어떤 사고로 어떤 일로 하여튼에 무슨 일이 있어서 올라가든지 아마 타고난 운명이 아닐까 하는 뜻에서 명줄이 다 하시는 그날까지 정말 나름대로 후회 없는 삶을 살다 후회 없이 올라가시기를 기원드리면서 혼이야기 방송을 마칩니다.